왜 이렇게 초라해 보이지?
이게 동영이 짠 팀이에요.
팀 잘못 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아, 원래 금별이가 있었구나 원래. 어, 용이 형! 존재감 무엇? 안원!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원했어!
어필하지 마, 어필하지 마.
나이스 컷!
데드 없죠?
응?
데드 없죠, 데드.
어, 대답 없어.
와, 나이스. 쌍남자야.
어, 슈터 현수! 슈터 현수! 아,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아까비.
쟤 못 쏴. 도발 금지.
오! 몇 명 들어온다.
Three, three, three. Three set, three set. 던져야지, 던져야지.
고생하네.
야.
뭐야, 무슨 패스?
와, 또, 와.
와우. 연습을 안 해서 그래. 우리 연습했잖아, 우리는.
파울이었죠, 방금.
레이업 두 번은 심한데.
파울.
저기서 시작하면 14초인데.
그렇게 왜 저기서 시작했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수준 왜 이래? 아니, 수준 왜 이래? 아, 진짜.
14초. 잘.
공격권 바뀌면은 24.
네. 네, 저 경기원 출신이에요. 경기원, 포천시.
어? 경기원 출신이라고?
네.
잘알겠네.
축구권역 클럽 때 경기원 해가지고 스코어보드 봐가지고 다 알아요. 근데 이
나보다 잘하겠다, 이거.
3-3?
3점이야, 뭐야? 아, 왜 안 해줘?
없다.
뭐야? 이거 뭐야?
슛, 슛.
그래도 이기고 있다는 거, 화이팅. <laughs> 그래도 이기고 있다는 게 참. <laughs> 이거. 누나 들어가 정신 좀 해.
왜 이렇게 엉망이지?
아, 좋다.
와, 왜 이래, 왜 이래.
아!
야, 좋다, 좋다.
와, 이랬는데 어떻게 이기는 거야, 이러는데.
9점 아꼈다.
8대 0 런.
3점 아꼈다.
야, 이거 17대 0 될 뻔했어. 와.
어이.
뭐야?
에이스, 에이스.
별로.
야, 이제 1쿼터야.
시간 별로 없죠. 됐다. 뭐야, 뭐야, 뭐야.
왜 그래?
과연 연습의 성과는 없었다.
아, 현우 연습 안 했어.
라인 박았어.
오! 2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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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점.
현우 레이업 연습 때 안 했어.
2점이요, 2점.
2점이에요, 2점, 2점. 두 발자국 앞에서 쐈어.
3.
이게 3점. <laughs> 양심도 없고. 화이팅 화이팅! 레드 화이팅!
아, 소름.
성기, 성기! 아, 성기를 줘야지.
파울? 파울이야, 파울?
봐, 봐. 등모.
어이, 2점.
어, 럴럴럴럴럴. 원숙이 스크린 좋았어. 아, 용영!
오이! 파울.
자투, 자투!
벌써 파울이, 오, 파울 많이 했네.
아, 1분 대대, 1분 대대.
자유투는 너무 기니까.
아, 4분 대대.
원래 그냥 자유투도 대답 안 하는데, 기니까.
아, 잘 연습을 안 했네.
그럼 개인 연습 때 해야지. <laughs>
아, 패스하는 걸 연습 안 했네.
아이고. 아, 패스 연습을 안 했네. 우리 패스 연습부터 하자.
레드 없다?
많이 따라왔다. 이미 넘어질 준비하고 있어.
파울 6개.
어, 신발이 크니까 역시.
야.
요.
오!
예! 3점, 3점. 어, 이래서 연습을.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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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예!
와, 재규 형!
2.5초 아니야, 2.5초.
됐어. 그렇게 하면 돼.
아니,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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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터치아웃, 터치아웃. 라인 크로스, 라인 크로스. 어?
아, 이게 들어갔으면. 씨.
아니, 재규 형이 갑자기.